오늘 여러분에게 정말 엄청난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꼭 읽으라고 하고 싶어요. Factfulness, 사실에 근거해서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판단할 것인가, 내가 살아가는 주변을 이해하고 판단하고 그리고 행동할 것인가에 대한 책입니다. 사실 충실성, 사실에 근거하고 사실에 충실해서 보라는 거거든요. 모든 것을. 이 책을 왜 썼겠습니까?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너무 많다는 거죠. 우리가 사는 세상에 대해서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저도 이 책을 읽고 나서 어 이거는 숨을 쉬고 있는 모든 사람, 지적 행동을 하는 모든 사람이라면 반드시 읽어야 되는 책이다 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자, 그럼 이 책은 과연 어떤 사람이 썼을까요? 얼마나 오랫동안 노력을 해야 전 세계에 벌어지고 있는 모든 팩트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틀을 우리에게 이 한 권의 책으로 제공할 수 있었을까요? 그 사람은 바로 한스 로슬링입니다. 혼자 쓰지 않았습니다. Ola Rosling이라는 아들, 그리고 안나 로슬링이라는 며느리가 함께 이 책을 작업을 했습니다. 그럼 이 책은 어떻게 쓰여졌는지 먼저 이 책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십오 년 구월 아버지 한스와 우리 부부는 함께 책을 쓰기로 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오일 아버지는 치료가 불가능한 췌장암 진단을 받았다. 예후는 좋지 않았다. 앞으로 잘해야 이, 삼 개월 또는 고통을 완화하는 일시적 치료가 크게 성공하면 간신히 일 년 정도 살 수 있을 거라고 했다. 정말 슬픈 일이지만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걸 아버지도 알고 있었다. 이런 극적인 변화를 그나마 견딜 수 있게 해준 것은 딱 하나, 책이었다. 암 진단을 받고 절망스러운 와중에서도 한 가지 기쁜 게 있다면 산더미 같은 업무에 더해진 짐이던 집필 작업이 아버지의 지적 작업과 기쁨의 원천으로 변한 것이다. 아버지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워낙 많았다. 우리 셋은 이후 몇 달 동안 열정적으로 자료를 수집했다. 아버지의 삶과 우리가 함께 연구한 것, 그리고 우리의 최근 생각에 대해 아주 두꺼운 책을 쓸 만한 분량의 자료였다. 우리는 어떤 내용을 쓸지 의견을 모은 뒤 집필 작업에 들어갔다. 이천십칠 년 이월 이일 목요일 저녁, 아버지의 건강이 갑자기 악화됐다. 구급차가 왔다. 아버지는 이런저런 메모를 적은 최근의 초고 복사본을 들고 구급차에 올랐다. 그리고 오 일 뒤인 이월 칠일 화요일 이른 시각에 세상을 떠났다. 아버지는 그 마지막 며칠 동안 초고를 위안 삼아 병상에 누운 채 아들과 토론하고 편집자에게 보내는 이메일을 받아쓰게 했다. 아버지는 이메일에서 드디어 우리가 목표한 바로 그 책을 썼다면서 우리의 합동작업이 마침내 전 세계 청중에게 세계를 이해시킬 흥미로운 글로 탄생했다라고 했다. 췌장암에 걸려서 마지막 죽음 앞에서 죽는 그 순간, 그 한 시간 전까지도 손에서 놓지 않았던 이 원고, 그렇게 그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은 무엇일까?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알게 됐어요. 그랬겠구나. 정말 이걸 알려주지 않고는 눈을, 눈을 감지 못할 만큼 절대절명의 이 비밀을 전 세계인에게 털어놓고 싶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을 테스트할 테니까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세계에 관한 테스트입니다. 여러분의 세계관, 여러분이 세계를 어떻게 이해하고 보고 있는지에 대한 테스트인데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 세계 인구에서 극빈층 비율은 어떻게 바뀌었을까? A. 거의 두 배로 늘었다. B. 거의 같다. C. 거의 절반으로 줄었다. 지난 백 년간 연간 자연재해 사망수는 어떻게 변했을까? A. 두 배 이상 늘었다. B. 거의 같다. C. 절반 이하로 줄었다. 오늘날 전 세계에서 한 살짜리 아동 중 어떤 질병이든 간에 예방접종을 받은 비율은 몇 퍼센트일까? A. 이십 퍼센트, B. 오십 퍼센트, C. 팔십 퍼센트. 자, 세계 인구 중 어떤 식으로든 전기를 공급받는 비율은 몇 퍼센트일까? A. 이십 퍼센트, B. 오십 퍼센트, C. 팔십 퍼센트. 마지막 질문입니다. 세계 기후 전문가들은 앞으로 백 년 동안의 평균 기온 변화를 어떻게 예상할까? A. 더 더워질 거라고 생각한다. B. 그대로일 거라고 생각한다. C. 더 추워질 거라고 생각한다. 어, 또 하나 물어볼까요? 이거 재밌겠네요. 오늘날 세계 모든 저소득 국가에서 초등학교를 나온 여성은 얼마나 될까? A. 이십 퍼센트, B. 사십 퍼센트, C. 육십 퍼센트. 자, 세계 인구의 다수는 어디에 살까? A. 저소득 국가, B. 중간소득 국가, C. 고소득 국가. 자, 여러분 여기에 보면요, 열세 개의 질문이 나와 있습니다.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얼마나 맞았는지 한번 해보십시오. 몇 퍼센트. 어, 많은 사람들이 점수가 어느 정도 나왔냐면 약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맞았어요. 정답 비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자, 여러분은 어떤 점수가 나왔습니까? 자, 이 한스 교수님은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테스트에서 점수가 맞았다면 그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니까 크게 걱정은 하지 말랍니다. <laughs> 다들 그렇답니다. 극빈층의 변화 추세를 묻는 문제가 있었잖아요. 지난 이십 년간 세계 인구에서 극빈층 비율은 절반으로 줄었답니다. 정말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난 거죠. 근데 사람들은 이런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사실 극빈층 비율은 엄청나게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도 극빈층이 너무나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예방접종에 대해서 묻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어, 오늘날에는 세계 거의 모든 아동이 예방접종을 받는답니다. 약 십삼 퍼센트만 정답을 맞췄답니다. 살기 좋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전히 우리는 굉장히 살기 어렵다라고 착각하고 산다는 거예요. 교수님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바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인간의 삶을 일 단계와 이 단계로 나눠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일, 이, 삼, 사 단계에서 인류는 분포되어 있다는 겁니다. 가장 많이 존재하는 데는 오히려 중간지대고요. 자, 일 단계의 삶은 어땠을까요? 일 단계는 이런 겁니다. 일 단계. 일 단계는 하루에 일 달러로 출발한다. 다섯 명의 자녀가 걸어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더러운 진흙 구덩이에서 물을 길어오기 위해서 하나뿐인 플라스틱 양동이를 들고 맨발로 몇 시간씩 왔다 갔다 해야 한다. 아이들이 땔나무를 주워오는 동안 집에서는 거무스름한 죽을 준비한다. 평생토록 날마다 매끼 먹는 음식이다. 토양이 메말라 곡식이 자라지 않아 굶주린 채 잠을 자야 하는 날이 몇 달이나 된다. 어떤 땐 그나마 그것조차도 먹지 못한다. 오늘날 약 십억의 인구가 이런 식으로 산다. 자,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소득은 네 배가 되어 이제 하루에 사 달러 정도를 번다. 날마다 삼 달러가 남는다. 이 돈으로 무엇을 하겠는가? 이제는 먹을거리를 직접 기르지 않고 돈으로 살 수 있다. 닭도 살 수 있고 달걀도 얻을 수 있다는 뜻이다. 돈을 조금 모아서 아이들에게 샌들과 자전거를 사주고 플라스틱 양동이도 더 구입한다. 오늘날 삼십억 인구가 이렇게 살고 있다. 자, 그 다음 삼 단계입니다. 투잡, 쓰리잡을 뛰면서 하루에 열여섯 시간 주 칠 일을 일해서 소득을 네 배로 올려 하루에 십육 달러를 번다. 저축도 제법하고 수도도 설치한다. 이제 물을 길러 다니지 않아도 된다. 전기도 안정적으로 공급되어 아이들은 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냉장고를 구입해 음식을 보관하면서 날마다 다른 요리를 할 수 있다. 돈을 모아 오토바이를 산 덕에 급여가 더 나은 도심 공장에 나가 일할 수도 있다. 오늘날 이렇게 사는 인구는 이십억이다. 자, 사 단계, 사 단계. 이제 하루에 삼십이 달러를 번다. 교육은 십이 년 넘게 받고 비행기를 타고 휴가를 떠난 적도 있다. 한 달에 한 번은 외식을 하고 차를 살 수도 있다. 물론 집에서 온수와 냉수를 모두 쓸 수 있다. 한국은 어디에 속할까요? 사 단계네요. 전 인류의 삶 중 한국은 사 단계네요. 오늘날 인구의 약 십억만 이렇게 산다. 이 한스 로슬링 교수님께서 얘기하는 게 이거였어요. 우리나라 어땠을까요? 우리나라에 한 육십 년 전? 오십 년 전만 하더라도 어디였을까요? 한 우리나라 삼 단계 됐겠네요. 아, 기억나요? 저 어렸을 때 전기 없는 집 있었어요. 저보다 나이 조금 더 어린 친구도 전기 없는 집에서 살았다는 친구들 꽤 있거든요. 한국은 여기서 빠져나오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만 빠져나오고 있을까요? 교수님이 얘기하는 건 이겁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서서히 다 빠져나오고 있다. 과거 어느 때보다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다. 계속 발전하는 중이다. 근데 우리 머릿속에는 어때요? 이 간극을 엄청 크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팩트를 잘못 해석하는 몇 가지 본능을 갖고 있다는 게 이 한스 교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첫째가 뭐냐 하면은 이게 간극 본능. 세상은 둘로 나뉜다라는 오해를 우리가 머릿속에서 하고 있는 거죠. 그런 강한 집착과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부정 본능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뭐냐면 세계가 점점 나빠지고 있다라는 오해인 거죠. 점점 안 좋아지고 있다라는 오해. 뭐 기후도 안 좋아지고 사람들의 질도 안 좋아지고 그냥 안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 살기 힘들어진다는 오해. 그리고 직선 본능이 있습니다. 세계 인구는 단지 증가하고 또 증가할 뿐이라는 오해. 근데 교수님이 얘기하죠. 직선은 없다. 휘어지고 가고 하면서 계속 조정해 나가면서 나간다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나쁜 게 쭉 이렇게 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포 본능에 대해서 그 자연재해 있잖아요. 뭐 방사선이나 테러나 뭐 이런 자연재해에 관련된 모든 것들. 전 세계 총 사망자의 일 퍼센트 이하랍니다. 자연재해로 가는 사람은. 그 교통사고로 훨씬 더 많이 가는 거죠.
근데 우리는 막 자연재해가 전 세계에서 막 일어나고 기후변화가 일어나서 뭐 다 큰일 나고 금방 다 죽는 줄 아는 착각. 그 다음에 다섯 번째의 본능이 뭐냐 하면은 크기 본능입니다. 크기. 내 것을 훨씬 더 작게 보거나 훨씬 더 크게 보거나, 우리가 흔히 침착하게 비율을 고려하지 않고 그냥 그것 자체의 크기를 확대 해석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가 일반화 본능입니다. 일반화 본능. 그냥 절반만 조금 가까이 되면 일반화하는 것들이죠. 근데 이때는 따져봐야 된대요. 오십일 퍼센트인지 칠십구 퍼센트인지 구십구 퍼센트인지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운명 본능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가 단일 관점 본능, 아홉 번째가 비난 본능, 열 번째가 다급함 본능. 이런 인간의 마음속에 갖고 있는 이런 본능들이 팩트를 제대로 팩트답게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중에 제가 아 이거는 팩트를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래라고 확 꽂힌 본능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운명 본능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운명 본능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우리는 나는 원래 이런 나라에 태어났으니까 이렇게 살다 갈 거야. 나는 원래 이런 부모 밑에 태어났으니까 이렇게 살다 갈 거야. 운명이라는 건 쉽게 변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전 세계인들이 운명 본능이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이 팩트를 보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우선 이 얘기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 교수님이 자신조차도 운명 본능에 사로잡힌 사람이었구나라고 반성하는 글을 이 책에 써놓으셨기 때문에 제가 이 책에 대한 신뢰가 사실 더 커졌거든요. 이천십삼 년이었어요. 이천십삼 년에 아프리카 르네상스와 어젠다라는 제목으로 아프리카 연합의 여성 지도자 오백 명 앞에서 강연을 하셨답니다. 엄청난 영광이었고 엄청 설레었대요. 정말 인생 최고의 강연을 했다고 자부하셨답니다. 자, 이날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요. 아프리카에서 어떻게 하면 이십 년 안에 극빈층이 사라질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답니다. 이제 무대에서 내려왔어요. 그랬더니 거기 사무국장이 계셨는데 사무국장이 은소사자나라는 분이 오셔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 침착한 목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하더래요. 저 도표도 훌륭하고요. 말씀도 잘하시는데 강의에 아무런 비전이 없네요. 너무 당황을 한 거예요. 제가 얘기한 게 비전이 부족하다고요? 앞으로 아프리카 극빈층이 이십 년 안에 역사 속으로 사라질 거라고 제가 얘기했는데 내가 비전을 얘기하지 않았다고요? 라고 물어봤더니 맞아요. 교수님은 극빈층이 사라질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그게 시작이었고 그냥 거기서 끝나셨잖아요. 아프리카 사람들은 극빈층이 사라지지 않는 걸로 그걸로 만족하면서 그냥 우리는 적당하게 사는 정도로 우리는 행복할 거라고 그렇게 말하시는 거예요. 지금? 교수님, 강연 마무리할 때 교수님 이런 말씀 하셨어요. 우리 손주들이 우리가 건설할 새로운 고속열차를 타고 아프리카를 여행하면 좋겠다. 그게 어떤 비전인가요? 그게 무슨 비전인가요? 교수님, 제 손주들도요, 교수님의 대륙 유럽에 가서 교수님의 나라에서 고속열차를 타고 여행하고 스웨덴 북쪽에 있는 이국적인 얼음 호텔에 가서 놀 겁니다. 물론 오래 걸리겠죠. 대규모 투자도 필요하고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앞으로 오십 년 내에 아프리카 사람들은 유럽에서 원치 않는 난민이 아니라 관광객으로 환영받을 겁니다.
라고 얘기하더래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에 대한 반성을 적은 교수님의 글이 너무 멋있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내가 아프리카의 가능성을 알아본 몇 안 되는 유럽인이라고 생각했었다. 그런데 내 일생에서 가장 소중한 강연을 한 후 나는 여전히 내가 낡고 정적인 식민지적 사고에 갇혀 있었다는 걸 깨달았다. 아프리카 친구와 동료들이 여러 해 동안 가르쳐줬는데도 나는 여전히 그들이 우리를 언젠가는 따라잡으리라고 상상하지 못했다. 나는 여전히 모든 사람, 모든 가족, 모든 아이가 그 목표를 성취하려고 안간힘을 쓰다 보면 언젠가 해변 나들이를 갈 수 있으리라는 것을 확신하지 못했었다. 이게 교수님의 반성입니다. 운명 본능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거죠, 이분도. 그러면서 근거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운명 본능을 어떻게 억제해야 되느냐. 운명 본능에 사로잡혀 있다 보면 언젠가 당신은 누군가에게 추월당하고, 운명 본능에 사로잡혀 있는 한 다른 나라를 제대로 바라볼 수가 없다. 타인을 바로 바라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기 운명에 잘난 척에 휩쓸려서요. 제목이 멋집니다. 더딘 변화는 불변이 아니다. 여러분, 더디게 변화한다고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 변화가 여러분 아시죠? 사소한 변화가 시간에 따라서 시간이 지나면서 축적되면 어마어마한 변화가 돼요. 자, 이런 거 한번 보실래요? 연간 일 퍼센트 성장은 되게 더뎌 보이죠? 아, 연간 일 퍼센트 성장해요. 엄청 더뎌 보이잖아요. 변화 같지도 않죠. 근데 이게 칠십 년간 축적되면 두 배 이상 성장하는 나라가 됩니다. 자, 연간 이 퍼센트 정도만 성장해도 어떻게 될까요? 삼십오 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두 배 성장이 됩니다. 그럼 연간 삼 퍼센트 성장하면 이십사 년 뒤에도 두 배 성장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세요. 운명 본능에 사로잡힌 나라들이 지금 세계에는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잘난 나라들이 연간 일 퍼센트 성장하고 뒤늦게 출발한 나라들이 연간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성장해봐요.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딱 이십 년 안에 판도가 바뀌는 거죠. 운명 본능 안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를 한스 교수님이 얘기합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운명 본능을 억제하려면 더딘 변화를 불변과 절대 혼돈해서는 안 된다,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 우리는 세계를 이해해야 되는 것 같아요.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의 팩트를 이해해야 돼요. 왜 해야 되는지 여러분 아시죠? 미국에서 환율이 조금만 오르면 우리나라에 즉각 다음날부터 영향 미칩니다. 전 세계는 하나로 돌아갑니다. 경제적인 문제, 정치적인 문제, 모든 것들이 하나로 돌아갑니다. 내가 사는 이 땅, 이 지구를 이해하고 이 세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들에 대해서 여러분 질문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어, 기후변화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이대로 있으면은 가난한 나라는 더 가난해지고 부자인 나라는 더 부자가 되는 건가? 그럼 우리 아이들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거지? 뭐 여러분 굉장히 요즘에 한국의 미래는 어떻게 되지? 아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책에 보시면은 열 가지의 우리가 팩트에 대해서 잘못 오해하기 쉬운, 오해하기 쉬운 본능을 우리가 인간이 갖고 있다는 걸 지적하고 그 챕터마다 그 본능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솔루션도 딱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운명 본능에서의 그 솔루션은 뭐였느냐 하면요. 어, 천천히 움직인다고 해서 불변하는 것이 아니니까 얕보지 마라. 이 얘기였어요. 어, 운명 본능. 잘난 척 할 거 없다. <laughs> 참 세상이 변하는 여러 가지의 팩트에 대해서 너무 재밌게 써 있었습니다. 어, Factfulness 되게 어, 누군가는 조금 어렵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있잖아요. 이게 그 질문을 갖고 읽으면 하나도 어려운 책이 아니에요. 너무 오히려 오히려 명확하고 이 교수님이 또 되게 명쾌하고 무지 재밌는 분이라서 글도 그렇습니다. 아주 중간중간 웃기는 말도 되게 많아요. 여러분 꼭 한번 Factfulness, 이 땅을 살아가는 지식인이라면 반드시 여러분 꼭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의 팩트를 여러분 나름대로 여러분 마음에 팩트를 차곡차곡 쌓을 때 잘못 쌓아지면 삐뚤어지잖아요. 팩트가 쌓을 때 삐뚤어지니까 제대로 쌓을 수 있는 그 근간을 이 책에서 꼭 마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우리가 팩트에 대해서 이렇게 되게 잘못 오해를 할 때 보면은 저도 여기 꽤 많은 것들이 해당이 되더라고요. 저는 간극 본능, 중간을 잘 보지 못하는 본능도 있었던 것 같고 오히려 간극 본능 때문에 사람들은 이렇게 자극적인 뉴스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그럴 거라고 되게 믿고 싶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읽다가 보면은 아마 반드시 있을 겁니다. 아, 나는 이 본능이 나한테 있었구나. 자, 여러분에게 있는 본능 중 열 가지 본능 중에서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본능은 어떤 거였는지 여러분 좀 적어보시고 그 예도 좀 적어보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laughs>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몰라서 혼돈의 시기를 겪고 있는 중입니다. 이때까지 주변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면서 살아온 저를 반성하고 있는 중이기도 한데요. 진정 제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찾아내는 이런 인생의 여정 중에 김미경 <laughs> 캠퍼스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더욱 성장하는 소피소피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